안녕하세요. 오늘 2월 21일 아이엠머니 오후 시황 방송의 일부 달러 인덱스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달러 인덱스의 타이틀은 저항 테스트가 지속되고 있다. 1시간 차트 104.195포인트, 104.319포인트에 대한 회복 움직임이 지속될지 여부를 살피는 시간입니다. 여기가 실패를 한다면 <clears throat> 추가 하락 102.495포인트로의 추가 조정 가능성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회복 여부가 어디까지 이루어지는지를 살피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차트를 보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희 모든 시황 정보는 아이엠머니 주요 시장 동향에 가시면 이렇게 시황이 올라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올라가니까 꼭 내용 확인하시고요. 방송에서 못하는 좀 상세한 내용들도 다 같이 들어 있습니다. 꼭 살펴보세요. 자, 여기를 먼저 시황 체크할 때 나왔던 내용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체크했을 때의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은 여기 구간 끝 103.897 위로 또 돌파 상승이 나오고 난 뒤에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요 구간 끝을 하방 이탈하고 나서 이렇게 계속 두들기고 장을 못 뚫고 있다가 오늘 아침에 다시 뚫었어요. 여기 위에 앉는지를 보는 것도 중요하고, 위로 104.195와 104.319, 103.897 위에 양봉이 올라가서 음봉 지지를 지속하고 있으면 104.195, 104.319 포인트에 대한 공략이 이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앞에 타이틀에서 얘기 드렸지만 여기 포인트, 1시간 차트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의 중요 지지 저항값에서 구간 끝을 하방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로 되돌림이 나오는지를 살피고 있다는 게 지금 현재의 달러 인덱스 관점입니다. 현재는 103.897 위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현재는 103.897의 지지를 유지하는지를 우선적으로 살핍니다. 실시간 차트를 보면서 다시 얘기 드리겠습니다.
요 시황에 보시면 여기 체크 값들이 다 표시되어 있으니까 예, 꼭 한번 살펴보시고요. 전체적으로는 주봉 차트 기준 예상되는 박스권을 이렇게 보고 있고, 요 박스권 전환이 진행되는 과정에 지금 초반이다 라고 지금 여기고 있습니다. 예, 실시간 차트는 네, 아래와 같습니다. 지금과 같습니다. Investing.com에서 지금 서버 호출 에러가 나서 조금 다른 차트로 가져왔습니다. 표시되어 있는 값들이 체크 안 됐으니까 조금 그 부분 감안 좀 해주시고요. 여기가 위에 상단입니다. 위에 상단입니다. 예, 104.919. 여기가 104.919고요. 919. 네, 여기가 104.319. 네, 밑에가 104.195. 네. 그 다음에 여기가 103.897. 구간 끝입니다. 자, 여기 세 개 값은 하나, 둘, 세 개 값은 자, 1H 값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값은 102.495. 여기도 1H 값입니다. 자, 여기 밑으로 그 구간 끝 밑으로 하방 이탈하고 나서 갭 상승, 네, 그리고 갭 메꿔지고 저항으로서의 역할을 하다가 다시 돌파를 해서 위에 지금 현재 지지 테스트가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추가 상승이 진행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위로 혹은 위로까지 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두 개의 지금 중요 지지 저항값 여기 위로 회복하는지 여부를 살핀다는 겁니다. 여기에서의 회복이 이루어지면 104.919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104.919는 예, 주봉 박스권 상단이라고 예, 언급을 드렸습니다. 네, 요 돌파 나올 수 있어요. 일단은 체크되는 의미로서는 그렇게 보고 있다. 그래서 여기 구간의 절반을 넘지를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여기는 좀 센 저항을 받고 있다. 여기는 좀 저항이 세다. 예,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움직임이 여기를 돌파하는지 종가로 위에 올랐는지 여부를 보고요. 예, 지지까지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일종의 이 구간 안에서의 박스권, 작은 박스권 움직임인 거예요. 지금.
박스권 움직임의 방향이 여기 위에 앉으면 104.919를 향해서 갈 거고요. 여기가 지지가 깨지면 앞에가 여전히 깨졌죠. 예, 깨지면 여기 103.897, 여기 구간 끝, 여기 차트의 구간 끝입니다. 여기 계속 지지가 깨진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추가 하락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 여기가 102.495, 102.495입니다. 네, 여기까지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이게 지금 현재 1시간 차트의 관점입니다. 이 전반적인 과정은 주봉 차트에서의 박스권 움직임이 만들어져 가는 움직임이지 않을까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다고 계속 얘기 드리고 있고요. 예, 현재 차트의 움직임에서 달러 인덱스에서 과도한 움직임이 지금 현재는 좀 소강 상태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뭐 비트코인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움직임이 조금 활발하게, 알트코인들에서도 좀 움직임이 활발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다. 예, 달러 인덱스가 요동을 치면 전반적으로 전부 다 흔들려 버리게 되죠. 예, 달러 인덱스를 제가 방송에서 처음에 계속 얘기 드린 이유는 비트코인이 2017년도에는 사실 달러 인덱스를 크게 관심을 안 가지고 봐도 무방을 했지만 규모가 엄청 커졌어요. 뭐 월가나 글로벌 자본들이 비트코인 매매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을 하기 시작하면서 글로벌 금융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돈을 갖고 들어온 주체들이 글로벌 금융에 관련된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들의 정책적인 변화가 달러 인덱스에 영향을 주고 그 달러 인덱스의 영향에 따라서 뭐 차입금, 뭐 대출금, 뭐 여러 자금의 유동성의 문제가 직접적으로 있기 때문에 거기에 그런 유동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뭐 위험자산이라 아직 평가되고 있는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 시장들도 큰 폭의 출렁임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뭐 미 증시가 나스닥이나 이런 데서 큰 폭의 움직임이 나오듯이. 그래서 달러 인덱스를 지속적으로 살피고 있다. 왜? 예, 작년, 재작년 2020년대 들어오면서부터 글로벌 금융 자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 그리고 ETF도 들어와 있고 하기 때문에 글로벌 금융 정책과 여기에 직결되는 금리의 변화 상황들을 계속 모니터링 해야 될 필요가 지금은 중요하다. 그래서 먼저 비트코인 차트 시황을 알려드리기 전에 달러 인덱스를 먼저 체크해 드리는 겁니다. 이걸 먼저 확인하고 여기서의 움직임 방향을 대략적으로 판단을 하고 비트코인 차트, 뭐 암호화폐 차트를 살피면은 큰 틀에서 크게 틀리지가 않을 겁니다. 이상 오늘은 달러 인덱스 시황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